안녕하세요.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유라입니다. 오늘 전국 하늘 흐리거나 구름 많다가 점차 맑아지겠고요. 수도권과 영서, 충남은 아침까지 비가 조금 내리겠고 오전에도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겠습니다. 공기질은 양호하지만 오전까지 짙은 안개에는 주의하셔야겠습니다. 중북부의 경우 기온이 내려가면서 이맘때 봄 날씨를 회복하겠습니다. 어제 서울의 낮 기온이 28.4도까지 치솟은 데 비해 오늘은 8도가량 내려가 20도를 보이겠습니다. 반면 그 밖의 지역은 때이른 더위를 보이겠는데요. 특히 남부의 경우 대구가 29도까지 올라 여름 더위를 보이겠습니다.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입니다. 중부지방 낮 기온 수원 19도, 춘천 21도로 어제보다 기온이 내려가 평년 수준의 날씨를 보이겠습니다. 동해안 낮 동안 속초 24도, 강릉 26도로 다소 덥겠고요. 영동은 강한 바람이 불겠습니다. 남부지방 때이른 더위가 나타나겠습니다. 한낮 기온 광주 27도, 부산은 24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서해상으로 비가 오겠고요. 물결은 남해상으로 최고 3.5m까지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. 때 아닌 더위는 내일부터 차츰 수그러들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